자, 오늘 인대성 관절 스트레인 복부 나갈 차례예요. 그래서 앞으로 복부 쪽 정중제삭, 배꼽, linea alba 요 세 가지를 제가 순서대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정중제삭부터 올리는 거죠. 그래서 정중제삭, 배꼽, linea alba로 연결되어 있지만 그 연결성을 가지고 오늘은 첫 번째 시간 정중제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중제삭은 우리 아이가 태생기 때부터 요관이 만들어져서 이제 소변이 배출될 때 어떤 흔적이 남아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방광의 상부부터 배꼽까지가 연결되어 있는 섬유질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우리가 여기를 정중제삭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걔가 배꼽에 와서 흡수가 되고, 그 다음에 어디로? linea alba로 와서 흡수가 된 다음에 linea alba가 간을 횡격막에다 걸어놓는 간의 coronary fusiform ligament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결국엔 이쪽 횡격막서부터 골반까지의 연결이, 세로축의 연결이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중제삭 같은 경우는 이 복부의 앞쪽에서 골반 쪽의 골반막들하고 아주 단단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추하고도 직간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는 게 꼭 요추와 골반 쪽의 어떤 증상을 해결하는 데도 사용되어질 수 있지만, 그거는 우리가 속기의 어떤 결과, 하나의 그 결과물을 처리하는 데 사용되긴 하지만, 결국엔 얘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횡격막까지의 연결성을 보고 우리가 접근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정중제삭을. 그러면 지금 골반이나 요축, 천골 쪽의 불편함을, 천장관절 쪽의 불편함을 가지고 계신 분의 증상이 하부 늑골 또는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횡격막과의 연결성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작을 지금 정중제삭부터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손은 자, 어떻게 쓰느냐, 배꼽과 치골 사이 기준에다가 가운데 선에다 이렇게 놓고 접촉, 그리고 좌측으로 우측으로 슬쩍 와서 좀 더 섬유질처럼 질기고 단단하게 느껴지는 부위가 있다면 거기다 손을 컨택, 그리고 손가락 세우지 마시고 손가락 살짝 김밥 말듯이 놓고 내 몸이 베드에서 떨어져 있으면 손이 수직압으로 들어가지 못해요. 어떻게 해요? 중심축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그리고 접촉한 상태에서 중심축 안으로 들어오면 최소한의 압력이 자동으로 걸릴 거예요. 여기서 힘줘서 쑥 이렇게 한 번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자, 그 상태에서 배리어를 만나는 압력으로 조금씩 들어가다 보면 첫 번째 배리어가 만나진다. 그러면 그 압력 유지한 상태 그대로 기다리세요. 기다려서 충분히 내 손이 베드 밑으로 흡수되어서 내려간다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 유지하고 기다려 주시면 돼요. 자, 손가락 끝에 압력이 변하면 안 되겠죠. 이 상태에서 충분히 기다려서 지금 깊숙이 들어갔다고 생각이 되면, 자, 위아래로 벌려줄 거예요. 이때 손가락, 마지막 접촉 부위인 손가락을 벌리는 게 아니라, 그러면 압력이 풀려버리니까 압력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내 손목 부위를 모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 손가락은 지렛대에 의해서 위아래로 벌어질 거예요. 쭉 벌어지는데 더 이상 벌어지지 않는 배려를 만나면 거기서 또 유지. 그래서 기다려주면 어떤 느낌이 날 때 마무리하면 되냐면, 지금 위아래로 스트레치 되고 있는 느낌이 더 확장돼서 위아래로 미끄러져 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거나, 아니면 지금 내 손에 느껴지는 압력이 해제가 돼서 배가 부드러워진다, 골반 쪽에 부드러워진다 생각하면 손 떼고 나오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정중제삭, 배꼽, linea alba 이 연결선은 우리 복부 쪽에 압력의 긴장을 받게 되면 요추나 거기에 관련된 근골격계가 기계적인 스트레스를 받게 돼 있거든요. 그런 경우 허리나 어떤 근골격계적인 불편함을 느낄 수 있죠. 그때는 지금 이 정중제삭, 배꼽, linea alba 작업을 무조건 해주셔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만 보는 게 아니라 요방형근만 보고 장요근 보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어차피 요방형근, 장요근도 어디 담겨 있는 건가요? 복부 쪽에 담겨 있고 복부의 불필요한 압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압력의 균형을 맞춰주고 공간을 활성화시켜주고 이런 의미로 꼭 사용되어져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요방형근, 장요근보다도 훨씬 사전에 준비하는 작업으로 훨씬 더 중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손 떼고, 손 뗄 때도 천천히 부드럽게 손 떼고 나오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정중제삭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래요. 자, 여기까지.